왜 나한테만 그렇게 저 사람이 문제야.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. 사울 탓하지 않아요. 다윗이 나를 해코지하고 저 미친 짓을 하는 그 사울 왕을 탓하지 않아요. 하나님 관점에서 사울을 봐요. 동굴에서 자기를 죽이러 왔는데 사울의 옷자락 하나 벤 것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회개해요. 정당방위 아니에요? 나를 죽이려고 오는 사람, 이 두려워 죽겠는데 죽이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? 나를 지키기 위해서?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내가 함부로 한 것에 대해서 회개가 있다라는 거예요. 이게 그릇이라는 거예요. 그릇. 사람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사람을 보는 습관. 아무리 나를 지겹게 하고 스트레스 받게 해도 그 상황 가운데서 항복하고 하나님이 일하시게끔 여러분이 내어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인정하는 거예요. 그 상황을. 힘들죠. 그러니까 그만큼 더 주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라는 거예요. 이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. 특히 젊은 친구들.